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이른 아침 어, 우리 국가유공자가 어, 응급 상황이 발생 시에 일반 병원의 진료를 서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보훈병원이, 보훈병원과 위탁병원이 집에서 어, 좀 거리가 있어서 도저히 시간상 어, 좀 위험해서 갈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까운 종합병원이 눈에 보이면 바로 입원을 해야 되겠죠. 가까운 병원에. 그래야, 왜냐하면 응급상황 발생이 됐으니까. 이럴 때는 에, 그 보훈처에서 일반 병원 진료비를 반환해 주겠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건 뭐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왜냐하면 어, 일부러 그 보훈병원이나 아, 아니면 위탁병원에 갈 수도 있는데 긴급 상황으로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어서 위험해서 할 수 없이 급해서 어, 가까이 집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 뭐 일반 개인 병원이 아니겠죠. 뭐 종합병원을 얘기하겠죠. 일단은 어, 가까운 병원에 에, 갑자기 입원했을 때 그 일반 어, 병원 진료비, 입원했던 진료비를 어, 보훈처에서 반환해 주겠다. 아, 이런 말씀입니다. 자, 방송에 앞서서 어, 저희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어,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 특히 국가유공자 되신 분들은 연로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죠. 아, 자, 그런 분들이 에, 만약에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자, 집에서 어, 자기 차로 아니면 차가 없으면 어, 택시를 불러서 일일구를 불러서 라고 할 때라도 어, 일단 원칙은, 원칙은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으로 가는 것이 원칙이지만 어, 상황이 긴급, 긴급해져서 긴박한 상황에서 어, 보훈병원이나 어, 위탁병원까지 갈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예, 일단 눈에 보이는 가까운 어, 병원에 바로 어, 응급실로 입원을 하게 되죠. 자, 이럴 경우에 진료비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자, 나중에 이제 치료가 다 끝나고, 자, 보면은 어, 보훈병원, 위탁병원까지 이동이 불가능할 때 얘기입니다. 그 전제 조건입니다. 불가능할 때. 어, 그리고 만약에 보훈병원 옆에 있는데도 어, 좀 그 위탁병원이 있는데도 좀 큰 병원으로 가겠다 해서 일부러 가는 것은 허용이 좀 곤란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일단 이동이 너무나 불가능하다, 아, 임급, 위급한데 이럴 경우에 이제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대신 이제 보훈병원, 위탁병원까지 이동이 불가능할 때 일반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이럴 때 두 번째, 입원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 입원 사실을 보훈지청에, 자기 관할 보훈지청에 일단은 입원 사실을 통보해 줘야 됩니다. 내가 아, 국가유공자, 예를 들어서 어, 어, 무슨 무슨 국가유공자 몇 급인데 어, 갑자기 예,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에 입원하지 못하고 부득이 어, 일반 종합병원에 에, 입원을 했습니다 라고 어, 일단 어, 보훈 관할 지청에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서 또 알고 있죠. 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퇴원 후에 관련 서류를 관할 보훈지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아까는 어, 입원 사실을 통보했으니까 이제 입원했다는 것만 알고 있죠, 보훈지청에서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퇴원을 하게 되면 어, 거기서 이제 관련 서류를 쭉 어, 이제 준비해서 일단 보훈지청에 제출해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어, 심사를 해서 어, 일단 진료비를 반환을 받게 되죠. 우선은 이제 일반 병원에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 일반 병원에 본인이 입원했으니까 일단은 병원비는 본인이 계산하고 어, 나중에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보훈처에서 어, 그 입원비를 어, 일단 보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반환, 그러니까 입원비를 어, 일단 지원해 주는 걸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어, 다시 말씀드리면 어, 전 공상군경의 생명이 위독한 경우 등 응급상황 시 응급상황이 발생할 때라는 전제 조건으로 어, 일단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까지 이동이 불가능하여 어, 긴급한 상황이니까 일반 병원 응급실을 이용했다면 어, 세 번째, 반드시 입원한 날로부터 어, 십사 일 이내에 주소지 관할 보훈지청을 방문 또는 전화로 입원 사실을 일단 알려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어, 퇴원 후 관련 서류를 관할 지청에 또 어, 제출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그 제출 서류가 뭐냐? 지금 여기 지금 앞에 화면에 나와 있지 않은데요. 어, 진료비 영수증, 그리고 어, 진료비 상세 내역서, 아, 어떠, 어떠한 경우에, 어, 경우를 진료를 했다. 그러니까 진료비 상세 내역서, 그 다음에 응급실 기록지, 그 다음에 진단서, 어, 이렇게 이런, 어, 기록들을 일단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예, 보훈지청에서는 그걸 심사해서, 어, 일단, 예, 일반 병원에 이미 제출한, 이미 지출한 진료비를 반환해 드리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꼭 챙겨야 될 게 진료비 영수증하고, 병원에서 진료받은, 어, 병원에서 진료비 영수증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진료비 상세 내역서, 어떤 어떤 진료를 받았다. 아, 그리고 응급실 기록지, 그리고 진단서. 자, 이런 거는, 어, 미리서 알고 계셔야 나중에, 아, 나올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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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 나와야지, 일단은 거기서 병원에서 해준 것으로, 어, 그걸 들고 나와서 나중에 보훈처 제출하니까, 아, 이거 빠졌는데 이거 좀 다시, 예, 추가 제출하십시오 라고 하면 또 이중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서, 어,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이 아래 구비서류, 이 제출 서류는 하단에다 또 일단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되니까, 아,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어, 일단은, 어, 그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상세 내역서, 응급실 기록지, 그 다음에 진단서. 응급실 기록지는 꼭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응급상황 발생 시니까. 아, 이렇게 필수적으로, 어, 제출을 해야, 서류를 제출해야만이 혜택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제출 서류 등으로 보훈병원의 심사를 거쳐서 일단 진료비를 반환해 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그 보훈병원의 심사를 거친다는 것은, 아, 이런 환자가 이러이러한 치료를 받았고, 어, 또 아까, 아, 그 내용, 여러 가지 내용으로 응급실로 왔던 기록지나 진단서 이런 걸 보고, 어, 이제 판단을 하게 되죠. 진료비를. 그래서, 어, 보훈병원에서 심사를, 보훈병원에서 심사를 하게 되죠. 보훈병원에서 심사를 하게 되면, 어, 그리고, 어, 일단 심사 후에, 에, 이제 응급실 기록지나 진단서 이런 거를 확인해서, 어, 진료비를 반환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사실은 보훈병원이나 아니면 위탁병원이, 보훈병원은 지금 뭐, 어, 더 크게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어, 위탁병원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에, 그 어려운 사정을, 그러니까 그 좀 불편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정병원을 전국에 뭐 참 많이, 예, 지난번에 어, 제가 방송을 한번 했지만 뭐 이백사십여 개의 그 위탁병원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크고 작은, 자, 물론 의원 정도는 이제 그 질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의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종합병원도 많고, 어, 준종합병원 이런 경우들이, 어, 일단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게 되면, 어, 이렇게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바로, 어, 입원했다는 사실을 일단 아까 통보를 해주도록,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이 서류를, 관련 서류를 어, 받은 관할 보훈지청에서는 보훈병원에 심사를 의뢰해서 보훈병원에서 심사를 거쳐서 진료비를 반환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어, 응급실 발생했을 때는, 어, 무조건, 어, 보훈병원까지 가지 말고 위탁병원까지 가지 말고, 물론 가까이 있으면 가도 좋죠. 자, 그러면 가까이 가는 도중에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아, 일단은, 어, 가까운 병원으로, 집에서 가까운 병원으로 일단 입원하시고 나중에 보훈, 그 지방 보훈지청에 입원했다는 사실 통보해주고, 어, 나중에 관련 서류를 제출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큰 뭐 어려움도 없어요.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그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떻게든, 어, 국가유공자 여러분께 그 노고와, 아, 옛날에 그 국가에 세운 공을 늘 상고하면서 이렇게 가능한 한 혜택을 드리려고 하-, 노력하고 있는 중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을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일반 병원 진료비도, 어, 일단은 응급상황 발생 시에는, 어, 입원 환자의, 에, 그 입원 사실 내역을 통보만 하면, 어, 일단 심사를 해서, 어, 일단은, 어, 그 입원비까지도 지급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우리 그 국가유공자에게, 에, 주어지는 혜택이 한 크게 대분류해서 한 십삼 가지, 그러니까 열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일일이 하나씩 열거하면서 하기에는 정말 그 내용, 어, 수혜, 여러분께 혜택을 드리는 수혜 내용만, 어, 여러분께 이 방송을 하도, 해도, 어, 이거는 어, 최소한 삼십 회 이상을 해야 됩니다. 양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좀, 어, 질문이 왔던 내용을 먼저 여러분께, 어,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아, 뭐, 음, 병원에 갔는데 뭐, 어, 예를 들어서 반환이 안 된다, 뭐 이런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 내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어, 일단은 아까 이, 여기서 보훈처에서 요구한 내용대로만 하시면, 진행하시면은 일반 병원에 응급 어, 입원해서 진료한 진료비를 반환받을 수 있다. 아, 이런 얘기를 이렇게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이거 말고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하나씩 이제 열거를 해갈 텐데, 에, 또 다른 상황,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에, 그 열세 가지 종목이 지금 내가, 어, 몇 가지를 여러분께 한 내용도 있고 하니까 그 내용을 간추려서 아직, 어, 지금까지 나간 것은 그냥 그것으로 가름하고, 만약에, 에, 이런 내용이 아직 방송이 나가지 않은, 않은 상황이 있으면, 어, 제가, 아, 그 열세 가지 중에서, 근데 거의 다 나갔어요. 일단은요. 어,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어, 여러분께, 어, 다시 방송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저한테는 항상 이 방송이 끝나면 또 전화가, 어, 막 빗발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어, 불만도 많으시고, 근데 여러분께서 양해를 해 주셔야 될 게, 어, 저는 이게 한번 방송이 나가면 여기 보면 아시듯이, 어, 수천 명씩 그 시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또 전화로 또는 문자로 어떤, 어떤 사람 댓글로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어, 이렇게 계속 전화가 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어, 만약 녹화 중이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상담자가 와서 상담을 하고 있을 때는, 어, 전화를 상세하게 받기 어렵다는 거, 이런 것도 여러분께서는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어차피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려고 이 방송을 하고 있고, 또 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또 사건도 수임도 받아서, 어, 진행까지 맡아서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한 분 한 분의 그 전화를 소중히 여기고, 어, 제가 어떻게 해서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 아, 늘 고민하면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혹시라도, 어, 저에게 전화해서 전화가 빨리 안 됐다, 아니면 뭐, 어, 전화를 받았는데 불성실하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도 종종 있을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런 것은 제가 고의가 아니라 시간에 쫓겨서, 어, 하다 보니 아마 그런 일이 발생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수신자, 그러니까 발신자, 그러니까 전화를 건 사람은 이 내용에서 좀 섭섭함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점은 여-, 여러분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대상자가 여러분은 저 혼자지만 저는 그 뭐 어떨 때는 뭐 수백에서 수천 명까지 되니까, 아, 이런 것을 제가 일일이 성심성의껏 다 전화를 받지 못하고, 어, 이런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 또 더불어 아울러서 알려드리면서 여러분의 양해를 구합니다. 어쨌든, 어, 우리 국가유공자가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어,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까지 거리가 멀면 어, 가지 않고 일반 병원에 입원해서, 그러니까 응급 상황에 입원해서 어, 일단 진료비가 나오면 그걸 일단 본인이 제출하고 납부하고 나와서 그 기록들을 이제 퇴원 후 관련 서류를 관할 보훈지청에 일단은 제출하시면 심사를 해서 일반 병원에 사전에 미리 납부했던 그 내용들을 일단 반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아시고요. 어, 어쨌든 이 병원 이용하는데 차질이 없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병원은 어차피 그 긴급 상황 아닙니까? 어쨌든 왜냐하면 자기가 아니면 자기 뭐, 어, 부모가 몸이 극도로 쇠약해져서 어떤 일이 발생하기 전까지만 해도 어, 이거 모든 것은 일단은 어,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어, 이 점 양지하시고 응급상황 발생 시에는 어, 일반 병원 진료비를 반환해 준다. 그러니까 우선은 자기가 먼저 어, 위탁병원이 아닌 곳에서는 어, 일단 가는데 여러분께서 그 진료비를 납부하지 않으면 퇴원을 안 시키겠죠. 그러니까 일단 어, 진료비 이런 내용을 일단 지급을 하고 퇴원을 해서 어, 이제 응급 상황 발생 시 어, 진료비 반환에 대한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고 어, 이렇게 어, 진료비를 보훈 관할지청, 어, 자기의 살고 있는 지역에 관련된 관할 보훈지청에 찾아가서 어, 이 내용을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어, 간략하게 응급상황 발생 시 일반 병원 진료비는 어, 반환을 받을 수 있다. 자, 그거는 어, 퇴원 입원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입원 사실 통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퇴원 후에는 관련 서류와 어, 관할 보훈지청을 에, 퇴원 후 관련 서류를 관할 보훈지청에 제출해야 된다는 거. 어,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어, 방송을 마치고 어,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고 의문사항이 있으면은 일오칠칠 공육공육, 거기에 일오칠칠 공육공육은 어, 보훈처 대표 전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사람이 일, 저, 그 번호로 일오칠칠 공육공육으로 전화를 하고 있다고 해서 옆에서 또 당신이 또 다른 사람이 자기 핸드폰이나 자기 전화를 갖고 다시 거기다 전화하면 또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거기서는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자기가 설명이 부족한 부분은 어, 관계과로 어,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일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내용을 어, 일단 보훈지청에 신고하시기 바라고, 어, 그리고 어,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좀 어, 사실대로 알려드리고요. 어쨌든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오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어, 양질의 소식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안녕히 계십시오.